네, 안녕하세요. 세력사냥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할 말이 많은 종목이 있죠. 두올. 제가 이 종목을 금요일이 지나고 그 해당 주말에 제가 이 종목을 관심 종목을 뽑아 드렸었어요. 이 종목이랑 흥국 F&B랑 백광산업이랑 한빛소프트 이렇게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죠. 분명히 추천은 아니었고요. 그냥 제가 봤을 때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지는 말고 그냥 지켜만 봐라 라고 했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이 두올이었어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오늘 제가 라이브 방송할 때 이 종목을 집중적으로 쳐다보고 있었죠. 근데 오늘 이 종목이 아침부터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쵸? 상승을 딱 10%까지 너무 쉽게 올라가 줬어요. 그쵸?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이 쉽게 올라가 준 만큼 어쩌면 오늘 전고점, 이 전고점을 돌파해서 그 이상 슈팅이 나올 수도 있겠다 라고 예상하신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솔직히 저도 그렇게 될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이 종목을 친구한테 추천해드렸었어요. 이때 친구는 매수를 했는데 이 종목을 딱 오늘 올라가는 걸 보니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서의 속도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거래량도 터지고, 뭐 물론 엄청난 거래량은 아니었지만 1분 봉상 보면 뭐 엄청난 거래량은 아니었지만 꾸준히 이렇게 터지는 그림 자체가 저는 정말 좋게 봐서 아, 오늘 올라가겠다 생각을 했었고, 이런 조정들은 당연히 이런 저항에 대한 당연히 받아야 될 만한 위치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조정도 저는 당연히 납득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슈팅이 나오길래 와, 오늘 진짜 이 종목은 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방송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죠. 만약에 매매한 종목이 매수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 종목은 오늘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단 지금 보신 분들은 매수를 하지 말고 그냥 지켜만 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방송 중에 관심 있게 이 종목을 쳐다봤었죠. 그쵸? 그래서 딱 이렇게 슈팅이 나왔을 때 오, 진짜 오늘 가나보다 싶었는데 여기에서 한번 힘들게 만들었죠. 여기서 이렇게 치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번 또 눌렸어요. 그래도 여기에 대한 매물도 받아줘야 되고 분봉상 이런 구간에서 저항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조정도 있을 수도 있겠다 우리는 생각을 했었죠.
했었죠. 그리고 나서였어요. 우리가 이 종목을 보고 이때부터 흥분을 했어요. 왜냐하면 매수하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렇게 매수하지 말라고 했는데 매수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렇죠? 전 분명히 매수하지 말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다 같이 이때 흥분을 했었죠. 올라가는 거 보고 아, 오늘 이 전고점 뚫고 크게 갈 수도 있겠다 라고 우리는 예상을 했었죠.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 저항, 제가 그어놨었던 요 저항에 대해서 강하게 저항을 받고 매도세를 받고 또 눌렸어요. 여기서 우리가 이젠 만약에 같이 보다가 여기를 뚫으면 나 있다 이렇게 <laughs> 한번 외치자고 했는데 함과 동시에 또 하락. 이때부터 우리는 좌절을 했었죠. 그래서 우리가 제가 12시가 너무 넘어서 이제 목이 아프길래 방종을 할 때 말씀을 드렸죠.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 매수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라인을 잡아드리자면 만약에 정말 보수적이신 분들은 5610 정도 여기를 깨면 매도를 하고, 제가 이쯤에서 방종을 했나 보네요. 여기를 깨면 매도하고, 진짜 승부사 기질이 있는 분들은 여기까지만 버티는데 여기가 마지노선이라고 했었죠. 마지노선. 그쵸? 그래서 여기를 깨면 팔아라 라고 말씀해 줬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관심있게 지켜보라고 했던 구간이 요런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미 그 얘기를 듣고 뭐 매수하려고는 안 했지만 그 얘기를 듣고 매수하신 분들은 이미 당일 15%, 19%까지 찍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떨어져도 10%이기 때문에 그 10%라는 수치를 채워라 라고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진짜 더러운 흐름을 보여줬어요. 여기서 이렇게 저항받은 것도 짜증나는데 이렇게 다시 올려주는 척하면서 한 번에 내리박았어요. 이게 진정한 롤러코스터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반등해주는 척하면서 이 변곡점에서 돌파해주는 것처럼 매수세를 엄청나게 보이다가 다시 이렇게 꼬꾸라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여기까지 위협을 하고 다시 여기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지만 우리는 털린 거죠. 우리 이 종목을 관심 있게 본 사람들의 입장에 있어서는 힘을 다 빠지게 했죠. 여기서도 이렇게 꼬꾸라지고 여기서 상승해주는 척 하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도 어려웠어요. 한 번에 이렇게 올라와 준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올라가죠. 이렇게 힘들게 하고 분명히 이걸 우린 버텼는데 여기서 한 번에 꼬꾸라 내리고, 이게 진정한 롤러코스터죠.
우리가 애초에 여기서부터 좀 세력의 성격을 좀 알았더라면 여기서라도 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팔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한번 내리박으니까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서 내리박으니까 좀 어려웠죠. 그래도 제가 이때부터는 계속 팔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만약 가지고 있다면 이때부터는 팔아라고 계속 겁을 줬는데, 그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시죠? 여기가 전고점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파는 게 맞고 이것도 납득할 만한 그거였어요. 사실은 여기가 제가 말씀드린 개미지옥 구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실제로 파신 분들도 있을 건데, 이 종목이 앞으로 어떻게 되냐 이런 것을 좀 예측을 해봤을 때는요, 일단은 여기를 깼기 때문에 좀 찝찝해요. 5500 제가 마지노선이라고 말씀드렸던데 여기를 깼기 때문에 찝찝한데, 여기까지 깨지 않으면 이 종목은 더 올라갈 가능성은 있어요. 5270 정도. 여기까지 깨지 않으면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종목을 들고 있다라고 한다면 5270까지는 지켜봐도 될 것 같아요. 5270까지. 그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제가 방송에서 요새 이거 매수해라, 요거 매수해라, 요거 매수해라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죠. 요새는 절대 그렇게 말씀을 드리지 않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가끔 쪽지로 제가 언급한 종목을 가지고 매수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러다 나중에 손절, 죄송합니다. 그러다 나중에 손절이 나면 어떡해. 그럼 제가 찝찝하고 뭔가 제 책임인 것 같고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뭐 언급하는 종목들을 매수를 하지 마시고요. 그냥 어떤 종목인지, 어떤 일봉의 차트 흐름을 그리는지, 어떻게 분봉의 흐름을 그리는지 그런 것들을 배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저도 예전에 공부를 할 때 정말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어떤 종목을 매수하는지 그것을 보고 공부를 했어요. 이 사람들한테 직접 타점 알려주세요. 기법 알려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냥 이분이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 그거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방송에서 언급하는 거는 공부용으로 하시고요. 매매용으로 하지 마세요. 비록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려가지고 여기까지 끌고 와서 수익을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일요일날 관심을 가져보자. 관심 종목 한 4가지를 말씀드렸었죠. 근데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매수를 하라고 말씀 안 드렸어요. 그냥 관심 종목으로 두고 공부를 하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비록 이렇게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지만 이거에 너무 매달리지 마세요. 이거에 매달리다 보면 공부가 눈에 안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더 유심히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우리가 결과적인 차트를 봤을 때는 이때 요 라인 때에서 물린 사람들이 너무 많고 그리고 따라붙은 개인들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러한 급락과 한 번 더 깨는 심장찍기의 패턴이 나온 거겠죠. 그래서 가더라도 나중에 가겠다라는 의미로 우리가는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갈 수도 있다라고 판단하는 이유는 아직 일봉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지켜볼 수 있는 거예요. 진짜 이 종목을 아직도 버티고 있다라고 한다면 진짜 인정합니다. 아직도 이 종목을 홀딩하고 있다고 한다면 저는 진짜 인정을 해요. 아무튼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제가 어떤 종목을 언급하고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 그거에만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너무 제가 말하는 거에 너무 매수를 하잖아요. 저 라이브 그러면 중단합니다. 라이브 강의를 중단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너무 부담돼서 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제가 이걸 직접적으로 사라고 했어요. 근데 물렸어요. 그럼 이거는 제가 방송할 때 찝찝하고 기분이 별로 안 좋겠죠. 그러니까 공부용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 번 당부하지만 네, 그렇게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